소축도 있어.
있어.
어. 이거야?
이거랑
동철이가 여기 마스터 아니야?
아니, 나 처음이야.
을지로
여기는 은희밖에 안 왔어, 여기.
너 와봤었어?
옛날에 한 번.
어, 야.
누가 데리고 와가지고.
어, 전남친?
아니야.
오늘은 을지로에서 40년 된 hot place에 왔지. 일단 들어가자마자 분위기가 와, 자, 술 먹기 너무 좋은 노포야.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곳인 그런 곳인데 여기 닭찜은 그냥 그래. 뭐 맛있다 라고 하기 뭐한, 그냥 닭 삶아서 소금 찍어 먹는 것 뿐이고 그냥 그런 맛이다. 근데 저 뒤에 빨간색 색깔 빨간 게 아주 시선을 끌잖아. 저게 굉장히 맛있다고. 저기는 근데 닭찌찌살? 그거 뭐야, 뻑뻑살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저걸 차갑게 해서 당근이랑 사과랑 큼직하게 썰어서 같이 무쳐낸 건데 이 양념이 새콤달콤해서 굉장히 맛있어. 그리고 나는 원래 닭찌찌살을 좋아하진 않는데 이 닭찌찌살이 이제 차갑게 해서 먹으니까 오히려 좀 탱글탱글하면서 식감이 좋아져서 사과랑 먹었을 때 굉장히 맛있더라고. 아, 저 닭무침은 양념은 진짜 만점이야, 만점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국물을 주는데 한 사람당 되게 큰 접시에다가 닭곰탕을 준다고. 이 국물이 굉장히 맑고 순하고 감칠맛이 돌면서 아주 좋아요. 술 먹기 너무 좋아. 이 가게 분위기랑 이 닭곰탕 주는 게 굉장히 잘 어울렸어. 역시 40년 내공은 괜히 오는 게 아니라고. 여기는 또 갈 거야. 닭무침 먹으러.
아, 얘기하다가 너네 교회를 어리잖아.
아, 갑자기 네가 얘한테 언니로 해서 나 깜짝 놀랐거든.